자, 저그 테란 토스. 자, 아까처럼 이 테란으로 방심하면 안 되겠죠. 타이트하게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니까 대지기 뿌는 거죠. MS 반가워. 저 3시까지요. 예. 아직 뭐 많이 남았네요. 3시간 반 정도. 뺀나의 형, 워럽형. 아프리카가 어렵게 월드컵 중계권 사는데 이번 독일전 같이 봅시다. 독일전 봐야죠. 예. 근데 뭐 저는 예, 아마 우리나라 축구할 때 밖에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오늘 저녁 방송은 없습니다. 제라드님 안녕하세요. 와, 근데 16강 가도 문제고, 그죠? 참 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멕시코가 스웨덴은 잡겠지. 근데 독일이 대한민국도 잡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예. 그게 뭐 일반적인 당연한 뭐 생각이겠지. 랭킹, 뭐 데이터, 상대전적. 상대전적이 어떻게 되지 근데 우리 독일이랑. 네, 오늘 저녁 방송은 없습니다. 독일 대한민국 축구 경기는 내일 밤 11시, 멕시코 스웨덴 같은 시간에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한 팀 끝나고 나서 그 경우의 수를 약간 그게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은 시간에 두 경기 하죠. 대박 와니님 별풍선 10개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 근데 독일이 만약에 올라가면은 그죠? 브라질이 이번에 되게 벼르고 있을 건데. 지난 월드컵 결승전 7대1의 충격 패를 안겨줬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빅매치 되겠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재밌겠다. 근데 그 경기 성사되면. 아, 부산은 지금 비는 지금 안 오고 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좀 당장이라도 비가 엄청 쏟아질 것처럼 그래.
뭐야, zealot 한 마리씩 흘리는 거.
Did someone page me?
탐정이라는 영화 그거나 보러 갈까? 누가 저 시청자분이 재밌다고 하셨는데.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Did someone page me?
자, 같이 뚫읍시다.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서 오이라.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Nice. 자, 그러면 이제 뚫고 지나가면서 9시를 압박하는 거 아주 좋단 말이에요. 9시. 포토를 하다가 지금 약간 뚫려가지고 부랴부랴 지금 입구에다가 포토를 짓고 있는 그런 모습이 상당히 급해 보인단 말입니다. 급해 보여요 지금. 급해 보인단 말입니다. 급해 보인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추가 marine을 계속 이제 9시 쪽으로 보내주면서 상대 지금 상당히 당황했지요. 자, 앞으로 당겨가지고 이제 사거리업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아까 뒤주바리의 marine은 컨트롤을 좀 잘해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입구가 뚫리면서 문이 열리네요. 유리상자 노래를 부르면서 안쪽에 딱 들어가면서 command를 하나 더 지어주고 marine은 쉬지 말고 계속 뽑아주면서 가스를 하나 더 가주면서 factory 갖다가 두 개를 정도 팍 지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안쪽으로 쫙, 예. 아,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왜냐, 포토가 없으니까. 왜냐, 입구에서 당연히 막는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자, 안쪽에 포토 있네요. 근데, 예, 뒤로 빼면서, 예, 빼면서 이쪽에 예, zealot만 잡아주면서, zealot만 잡아주고, 예, 위에 nexus 깨주고, 밑에 nexus 깨주면은 이제 게임 끝. 예, 게임 끝나는 거죠. 자, factory 두 개를 더 지어주고, 그 다음에 일꾼을 뽑아주면서 이렇게 치고 줍니다. 그 다음에 뚝배기만 깨는 거예요. 뚝배기만 깨면서, 예, 깨면서, 예, 뚝배기가 날라갔다. 그러면은 이 토스는 밑에 지금 뚝배기가 하나 더 있는 그 모습을 지금 약간 발견했기 때문에 그것도 무조건 깨줘야 되는 것이죠. 예, 이거는 빨무지만은 대가리를 깨는 게임이에요. 대가리를 깨면은 끝나는 것이다. 상대도 이 모가지를 갖다가 이렇게 탁 잘라줘야 된단 말이죠. 자, 쭉 하면서, 예.
자, zealot 잡아주고, 예, 이거는 뭐 nexus를 지켜보기 위해서 한번 뭐 난리네요, 난리야. 자, 그러면서 예, 이것도 내가 깨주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상당히 좋은 위치. 자, 그리고 이제 빈집으로 이제 lurker 들어오는 걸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탱크가 나올 때까지는 조금 입구 쪽을 잘 살펴주면서 해줘야 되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탱크가 나올 때까지는 일단 컨트롤 신경 좀 써줘야 되겠어요. 오케이. 미안. Nexus를 깨버려서 미안해요. 오케이. 자, 그러고 터렛을 갖다가 외곽에 좀 박아주고요. 시야확보도 해줘야 되겠죠. 이번에는 진짜 탱크 발키리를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러고 자, command는 4개 스캔 해주고요.
Add-on complete.
자, 저그가 그리고 바로 위주발에 있을 때는 항상 폭탄 drop을 조심하고, 폭탄 drop을 한번 당하면은 거의 게임 진짜 6시로 이사 가야 됩니다.
Add-on complete.
그래서 폭탄 drop에 대한 대비를 갖다가 철저하게, 아주 철저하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철저하게. 자, 철저하게. 자, 스캔 한번 해볼게요. 싹. two lair잖아요. 이거 봐봐. 자, 이러면은 이제 저그가 drop up, 속업 이렇게 찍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미 파악을 했기 때문에 안 들어올 가능성도 있어요.
Upgrade complete.
자, 탱크 꾸준하게 뽑아주고요. 자, 이쪽으로 아예 들어올 생각을 못하게끔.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생각 있는 적으면 6시 쪽으로 경유해가지고 이제 drop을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정면 들어오네 또.
Base is under attack.
선생님 실수하셨는데, 예. 지금 어디다 지금 병력을 내리고 있습니까? 예. 와우. 이것은, 예, 거의 뭐, 실수한 부분이죠. 오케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한 부분이죠. Drop을 하는 건 참 좋았지만은, 예, 그걸 갖다가 상대의 그냥 병력이 있는 곳에다가 내리면서 거의 뭐 기부의 형태였지. 자, 그러면서 탱크 marine 조금 더 뽑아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럴커가 있을 때는 바로 뒤로 빼면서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은 이 타이밍에 일꾼을 털어주었다라는 거. 그럼 저는 이제 시선 몰이의 그런 예. 입구 쪽에 그 marine medic을 쳐다본다고 일꾼을 털렸나 보네요. 오케이. 시선 몰이의 효과죠, 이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고 starport를 갖다가 한 6개 정도 지가지고 이제 발키리로 공중을 갖다가 완전히 장악하는 거죠. Overlord 뭐 지나가다가 뭐 들키면은 바로 그냥 스치면 녹아버리게끔 발키리를 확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를 죽여달라. 그것은 dark를 쓰는 부분이죠. 오케이. 자, 지금 파란색이 지금 활약을 하지 않으면 이 게임은 힘들죠, 상대도. 자, 그리고 armory는 4개 지주고 공중업하고 동시에 다 찍어줍니다. 자, spire 날아가겠네요. 어쩔 수 없다. 자, 그리고 armory 4개까지. 그리고 science vessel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면 되겠다. Science vessel 가면 되겠다. 자, 가스는 full가스. 가스가 이제 좀 많이 필요할 겁니다. 미네랄은 뭐 당연히 많아야 되는 거고. 자, drop을 한번 꼬라박은 그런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drop을 시도할 가능성은 조금 낮아 보이고요. 자, 서플 안 막히게 그때그때 지주고. 자, irradi up 해주고요. 자, 가스는 추가로 두 마리씩만 더 넣어주면 되죠. 이거는 가스 완성시킨 안은 이제 그 자동으로 캐니까요.
Medical emergency.
그리고 와, 이거 못 나오나? 와, 이거 참 의외네요. 자, 하고 위로 좀 살짝 올라가 봐라. 오케이. 자, 12 starport 정도는 또 있어줘야, 진정 이 공중에 대한 뭔가, 자, 장악을 하겠다라는 이게 보이는 거예요. 자, 서플.
Research complete.
됐어. 그러고 뮤탈로 다시 한번, 예, 토스를 조지주는 거 아주 좋네요. 자, 업글 잘해주고, 가스는 이제 풀가스, 서플만 이제 안 막히면 되겠네요. Drop 11. 자, drop을 11, 11시 쪽으로 일단 가고 있네요. 자, 이미 파악이 됐기 때문에 저거는 무난하게 막아줘야 되겠죠? 자, 무난하게 막아줘야 됩니다. 자, 무난하게 막아줘야 되고. 자, 그리고 overlord가 올만한 그 경로에다가 marine을 딱 배치를 하면서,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vessel 좀 이따 뽑아야 되겠다. 자, 그리고 supply 200 채워주고. 오케이. 자, 지금 factory가 지금 너무 없죠. 이럴 때는 factory를 좀 더 지어줘야 되겠습니다. 요 공간, 요 넓은 공간을 조금 이용해서
Did someone page me?
factory를 늘려주는 것이 중요하겠어요. 탱크가 좀 있어야 돼요. 하여튼 그 battlecruiser도 뭐 괜찮아요. Battlecruiser도 나쁘지 않습니다.
Where does it hurt?
좀 뭐지 애매하노 이거 짓기가 위치가.
Insufficient Vespene gas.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오케이, 됐어. 자, 팩 좀 더 늘려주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제가 볼 때는 marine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m on the job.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 complete. 좋습니다. 자, 이제 지우개를 한번 시원하게 오랜만에 일꾼을 한번 삭제시켜줘야 되겠죠?
Not enough energy. Upgrade complete.
잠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야, 아짜! 호이자, 호이자. 오케이. 저 친구의 과거까지 다 지워버렸습니다. Wow. 자, 그리고 이 factory add-on 달아주고.
Add-on complete.
자, 이거를 이제 12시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노란색한테도 한번 가줘야 되겠죠.
Add-on complete. Complete.
견제 어그, 좋아요. 견제. 방금 한번 털긴 했지만은 또 한번 가서 또 털어주는. 좀 나쁘지 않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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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오케이.
뮤탈리스! 무탈 let's go! 무탈 let's go! I don't know. 오케이. 오오오오. 예. 읽었구만.
Valkyrie prepared. Of course, my dear.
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귀요밍! 아주 귀요밍.
Don't keep me waiting.
자, 이 vessel의 위치를 좀 기가 막히게 지금 파악을 해주면서 엄청나게 쫓아다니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오케이. 자, 다 쓰지 않았습니다. 또 일부 또 일꾼을 또 잡는데 또 써줘야 되니까. 이렇게 쭉 들어가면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면서 burrow를 하는 것은 아주 좋은 그런 판단 요맨.
Not enough energy.
이야, 잘 막았다, 야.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잘 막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guardian을 준비하고 있나 보네요. 오케이. Guardian 한번 보여줘봐. 자, 탱크 이제 살 모아놓은 거 저 공격 가줍니다. 자, 세시로 보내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카소 시즈 모드. 아, 뮤탈 오면 안됩니다. 예, 오면 죽는다. 예. 오면 죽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뮤탈로는 이 발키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Not enough energy.
따라란! 잭팟도 삭제 요맨. 오케이.
그냥 저 상대의 돌파구로 갖다가 세멘 가지고 그냥, 예, 틀어 막아버렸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일꾼을 잡아주면서 피카 어수문 퀸 여왕이죠. 여왕 잡아주면서 오케이. 아, Overlord 먹방. 아, 배부르네요. 예, 아우 배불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우 배부르다. 예, 아우. 럴커를 또 바로 해주면서, 예, 끝까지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주 아름답네요. 오! 터널스! 와, 터널스를 갖다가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일부 약간 탱크 몇 마리만 남겨놓고 이거는 이제 토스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설마 못 막나? 예, 아닌데, 못 막으면. Overlord 먹방 유맨. 오케이. 여기 한 부대만 보내줘도 이거는 정리가 좀 되는 부분일 것 같고요. 자, battlecruiser를 하면은 근데 왠지 이제 칠 것 같아. 자, 그냥 한 번 더. 오케이. 자, 그리고 7시 쪽에 들어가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카 수나. 몇 마리 안 되네. 그죠? 오케이. 프로 올. 왠지 돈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우리 편 토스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verlord 좀 떼어 보이시. 동킹비 BT. 오케이. 자, 아, 노란색이 나갔네. 오케이. 아, 나도 이 두 사람이 얼마나 하는지도 몰라. 너 어떻게 알아 내가 그걸. 어? 당연하지. 근데 그거는 투적으니까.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나가세요. 오케이. 오케이.